사마리아 여인을 보세요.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먹기 위해서, 물을 뜨기 위해서 광야로 갔지만 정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 대신 예수님을 만나자 그 물을 버려요. 물동이를 버리고 마을로 뛰어들어갑니다. 돈이 인생의 목적이고 가치였던 삭개오가 더 큰 가치이자 인생의 목적인 예수님이 생명이 되심을 만나고는 돈을 버려요. 그 물질의 늪에서 자기가 벗어납니다. 이것이 성도가 주님 앞에 서서 정말 생명을 받게 될 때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그동안 나에게 생명이었던, 내가 지금껏 부여잡고 살았던 그것을 내던지는 것이 신앙이에요. 바디매오에게는 그것이 겉옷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에겐 무엇입니까? 여러분 무엇이라도 한 번이라도 여러분의 그 생명됐던 것을 예수님 앞에 던지고 정말 그 복음이 실체인 예수님 앞에 서본 적이 있습니까? 부자 관원은요, 이것이 안 된 사람이었어요. 본인은 그것이 됐다고 생각했어요. 율법을 다 지켰다고 생각했어요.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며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복음 앞에 정면으로 부딪혔을 때 자신의 실체가 드러나는 거였어요. 여러분들의 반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누구인지 드러나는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누구인지는 여러분들의 그 삶의 방식, 나타나는 반응으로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꾸미지 않아도 돼요. 위선적으로 살지 않아도 보면 보이죠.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특히 우리 같이 가족인 사람들은 안 봐도 다 알잖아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믿음이 없는 자였구나. 내가 예수님을 따를 수 없는 부자 관원이었구나. 내가 영적인 맹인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아니하고 이렇게 종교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착각하고 있다 결국 구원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되겠구나. 이런 자각이 일어나야 돼요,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런 자각이 일어나지 않으면요, 비참한 겁니다. 영적으로 문둥병이 돼 있어서 이 말씀이 안 들려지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 후서 3장 15절에서 18절까지 주일설교 말씀 구절. 오늘까지 모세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바울이 말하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신앙생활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핵심 본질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광 우리가 볼 때만 우리의 닫힌 눈이 이 수건이 벗겨지는 거예요. 우리의 에고, 이 겉사람이 벗겨져서 속사람과 겉사람의 구별을 내가 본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그 수건, 내 에고, 겉사람이 벗겨질 때 우리의 닫힌 눈이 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정죄함이 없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생명의 법이 율법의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겁니다. 즉 우리의 세상적인 정체성이 바뀌게 돼요. 그리고 자유함이라는 게 생깁니다. 즉 그리스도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묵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묵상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묵상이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묵상한다는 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거죠. 그리스도의 영광을 봐야지 우리가 그의 형체로 변화되는 거예요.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행하신 모든 일, 예수가 하신 그 일의 성품, 예수님의 그 사랑, 그분의 온전하심, 그분의 아름다우심, 그분의 오래 참으심, 그분의 낮아지심, 그분의 높아지심, 승기와 비화, 그분의 율법에 순종하신 모든 의를 이루신 그 모든 속성을 묵상하는 것, 바라보는 것, 성경을 통해서 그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에 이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상한 심령, 낮아진 마음, 겸비된 심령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그것 아니면 없어요. 결코 없어요. 그리스도를 묵상함으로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 마음이 그분의 숨결을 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마음이 우리 안에 전가가 되어 우리 마음도 그와 같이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된다 그러잖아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것이고 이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의 수단, 은혜의 방편을 개혁교에서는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